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닝빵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동족 상잔의 비극이 있었던 육이오입니다. 한 민족, 한 형제였던 남북이 서로 총칼을 겨누고 서로를 죽여야만 했던 끔찍한 전쟁이 벌어졌던 날입니다. 올해는 육이오 칠십삼 주년입니다. 칠십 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지만 우리는 여전히 전쟁의 상처 가운데 있습니다. 미움의 결과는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해결하지 못한 숙제를 남겨놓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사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십사 장에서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이 추방된 후 지난 오 년 동안 로마 교회를 주도했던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다시 돌아온 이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을 배려해 줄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은 원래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율법을 지키는 삶을 평생 살아왔어요. 특별히 안식일과 음식을 구별해서 먹는 것은 유대인들의 오랜 관습이 되었습니다. 나라는 사라졌지만 이것만은 지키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들이 살아온 삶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이 스스로 만들어보지 그런 법칙 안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이러한 유대파 그리스도인들을 헬라파 그리스도인들이 이해해주고 그들을 비난하거나 서로 정죄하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신앙의 모습은 서로 다를 수 있어요. 내가 어떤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느냐에 따라서 비슷한 경우도 있고 전혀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다름은 다름일 뿐 그것이 비난이나 정죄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서로의 신앙생활을 존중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십삼 절에서 바울은 서로 비판하지 말고 도리어 부딪힐 것이나 거칠 것을 형제 앞에 두지 말라라고 명령합니다. 성도는 서로 비판하지 않아야 합니다. 사랑하기에도 부족한데 서로 비판하느라 시간을 허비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비판은 공동체를 세우지 못하게 하고 서로에게 아픔과 상처를 주고 그 상처는 오랜 세월이 지나도 해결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때로는 올바른 방향을 제시하고 가르치기 위해서 비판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상대방을 실족하게 하면서까지 비판하는 것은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습관처럼 남의 이야기를 하고 남을 비방하고 남이 잘 안 되기를 바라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남을 직접 비난하지 않더라도 지키기 어려운 약속을 강요한다든가 무리한 부탁을 해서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들어서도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화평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을 힘쓰는 곳입니다. 이것은 성령을 통해서 가능하고 성령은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해 주십니다. 또한 우리가 진리 가운데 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이죠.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예배 가운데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 안에 참 사랑이 샘솟도록 하실 것입니다. 성령을 의지하며 예배 가운데 주시는 그 놀라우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세요. 샬롬.